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3장 20절로 35절에 있는 말씀 봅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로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스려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로라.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예수를 부르니,
사람을 보내
무리가 예수를 둘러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기사와 이적을 많이 베푸셨습니다. 죽은 자도 살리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힘들어하는 자들에게 용기를 주시고 그랬던 예수님을 향해 많은 사람들이 환호를 했습니다. 그의 기적 앞에 자신들의 왕이 되어주기를 원했던 일이었기도 했습니다. 그때 서기관들, 요즘 말로 하면 교회 목사님들이고 장로님들이고 그랬던 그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이런 가짜뉴스들을 많이 퍼놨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겠느냐라고 반문을 합니다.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내란이 일어나는 그러한 나라는 결코 오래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당파 싸움이 지속되면 될수록 그 나라는 기강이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다. 늘 집안의 식구들이 불평하고 불만을 가지고 티격태격하면 그 가정에 행복이 있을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스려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한다. 사탄끼리라도 서로 분쟁한다면 권력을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의 기강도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강한 자가 있습니다. 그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집의 세간들을 뺏어올 수 없다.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예수님의 이 반문 앞에 내가 능력을 베푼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요, 또 세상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고자 하는 그러한 구속의 문제이지 내가 어찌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낼 수 있으며 사탄과 협력하여 내가 사탄을 어찌 쫓아낼 수 있겠느냐라고 반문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 직무를 감당하시기 전 산에 올라가 기도하실 때 세 가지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내가 나에게 절을 한다면 이 세상의 권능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그런 유혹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단호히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그를 내쫓으시며 단호히 그와의 결탁을 반대하셨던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연상하게 됩니다. 그렇게 사탄을 물리치셨던 예수님께서 어찌 사탄의 힘을 빌어서 이렇게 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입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0절에 보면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아주 못된 귀신이 들렸다, 그렇게 비아냥거리고 절하시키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며칠 전 컨저링 3 악마가 시켰다라고 하는 영화를 보았습니다. 이 영화는 1981년 4월 16일에 있었던 사건, 곧 아르네세인 존슨이 저지른 끔찍한 살인사건을 영화로 옮겼던 그러한 작품입니다. 그가 악령에 뒤집어 씌어서 집주인을 칼로 찌른 뒤 체포된 그는 법정에서 내 스스로 살인을 한 것이 아니라 악마가 시켰다라고 진술을 했고, 그가 그의 장모가 될 로레인 부부들이 이 악령의 존재를 입증하기 위해 애를 썼던 그러한 영화이기도 합니다. 그의 아들인 데이빗이 어린 소년이 이사간 집에서 첫날부터 이상한 경험을 하게 됐고 뭔가에 빙의된 모습을 보였는데 그 소년을 괴롭혔던 악령이 예비사위인 어니에게 옮겨가면서 결국 살인사건까지 벌어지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 내용들을 다 소상히 말씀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 이 로레인 부부는 가족을 위해 악령의 존재를 밝히는데 결국 빙의와 퇴마를 연구했던 어느 노 신부의 딸이 만들어 놓은 제단을 허물어내면서 자살 직전에 예비사위를 구출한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정말로 가족이 힘들어했고 가족이 엄청난 살인사건을 벌이는 그러한 과정 속에서도 악령의 경험을 해가면서까지 그들을 추적하고 입증하고 그렇게 해놓는 상황 속에서 모든 것을 극복해내는 그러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이 영화를 보기 전 나는 그 사랑과 전쟁이라고 하는 드라마를 한편 보았습니다. 어느 청년이 결혼을 했고 단란한 가정을 꾸몄습니다. 그런데 이 신부는 무당의 딸이었었습니다. 엄마가 무당이라고 하는 사실이 싫어서 어려서부터 엄마를 거부했고 또 엄마는 죽었다라고 해서 홀로 살아가는 고아와 같은 그러한 자신을 소개했고 또 그렇게 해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시댁은 독실한 기독교 집안이었었습니다. 시아버지는 교회 장로였고, 그런데 자신에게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죽었다고 한 엄마에게 달려가 자신의 이야기를 하니 그 엄마가 이야기하길 너에게 신내림이 있는 것이고 이것이 곧 신의 뜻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이에 딸은 거부했습니다. 내가 엄마가 싫어서, 무당인 엄마가 싫어서 나 홀로 이제까지 살아왔는데 내가 왜 그 뒤를 밟아야 하느냐고 그렇게 단호히 거부를 했습니다. 이렇게 거부를 하자 그 신내림의 증상은 아들에게 옮겨갔습니다. 딸은 다시 엄마가 차려놓은 신당에 가서 저주를 퍼부으면서 무슨 신이 어린아이들을 이렇게 건드리느냐고 따지며 저주했습니다. 만일 내 아들을 이렇게 한다면 내가 죽어서라도 당신을 없애버릴 것이다. 그러나 그 이후에 아이가 나무에서 떨어져 며칠간을 깨어나지 못하고 실신한 그러한 상태로서 몇 날을 지나가게 됐습니다. 다시 신당으로 달려가 이 아이의 엄마는 자기가 잘못했다고 내 아이를 살려달라고 애원하며 차라리 나를 데려가라고 그렇게 부르짖으며 호소하고 있을 때 아들은 눈을 뜨고 건강이 회복됐습니다. 이렇게 되자 아무래도 그 엄마와 한편이 될 수밖에 없는 이 아이의 엄마는 죽었다던 엄마를 남편에게 소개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에게는 내 외할머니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장로의 가정이었었지만은 장로의 부인이자 남편의 엄마의 얘기 주변에는 무당을 찾는 친구들의 이야기가 넘쳐났습니다. 어디 가니까 정말로 잘 보는 그러한 무당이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며 살던 이 장로 부인은 친구들의 이야기에 넘어가 호기심에 무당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자기 자신에 대한 과거의 이야기를 다 들춰내면서 참 잘 자신의 모든 문제를 잘 맞춰주는 그러한 용한 무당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아들인 이 친구 아들이 사업에 실패를 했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에 가정의 모습이 뒤꼬이게 되자 이 어머니는 아들을 데리고 용하다는 그 무당집을 찾게 됩니다. 이미 자신이 그 무당을 만났을 때는 아들의 사업을 위해서 굿을 하라고 그렇게 권했던 그 일을 기억하면서 이제 굿을 하기 위해서 용하다는 집에 찾아간 겁니다. 그랬더니 거기 아들이 가서 보니까 그 용하다는 무당은 자기의 장모였고 자기의 부인이었, 마누라였었습니다. 그 현장에 목격한 저들은 기겁을 했고, 그래서 다시 뛰쳐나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겠느냐고 그 현장에서 아수라장이 됐던 그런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무당인 자신이 속여서 나에게 결혼을 했고, 또 그 부모에는 며느리가 그렇게 자신을 속이고 시집을 왔다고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이 두 드라마, 이 두 영화를 비교해 보면 한 영화는 악령이 쓰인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가족을 살리고자 애를 쓰는 그러한 장면이었고, 또 한 장면은 자기와 다른 악령을 거부한 그러한 내용의 이야기였었습니다. 이 두 드라마를 대조해 보면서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31절 이하에 보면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님을 찾았다고 했습니다. 무리가 예수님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당신을 찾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내 어머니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앉은 자들을 보시며 말씀하시기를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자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은 밖에서 기다리는데 그들은 내 어머니와 동생들 육신으로는 그러하겠지만 그러나 진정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말씀하시기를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이어가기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두 드라마 다 똑같이 한 가정에서 일어난 가족들의 이야기입니다. 앞서도 잠시 말씀드렸습니다만 컨저링 3는 가족의 힘으로 자기와 다른 악령에 접한 사람, 곧 자기의 가족들을 문제를 극복한 그러한 것이지만, 사랑과 전쟁은 자기와 다른 악령을 거부한 사람, 곧 그 가족들을 거부한 그러한 내용의 드라마입니다. 악령에 접했다 할지라도 가족을 사랑하는, 그래서 그를 돕고 자기와 다른 그러한 입장의 가족들을 받아들이고 용납하는 그러한 가정은 결국 악령에 접혔다 할지라도 행복한 가정으로 만들어갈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을 거부한다면 이혼은 물론이거니와 불행한 가정이 될 수밖에 없음을 보게 됩니다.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들 자기의 가족이 설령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의 모임이라면 거기에 모인 이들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가 될 수 있지만, 그러나 정녕 어머니와 형제와 자매일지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 그들은 가족이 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족이라고 할 때는 혈연의 관계뿐만 아니라 더 그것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의 삶으로 이루어진 그러한 가족이 되어야 진정한 행복을 추구할 수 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평신도 주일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모든 이들의 성도들, 평신도들, 그들의 삶이 정녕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여 모두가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라고, 진정한 인간의 삶 속에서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워.